자, 모두들 예상하셨겠지만 대망의 1위! 구매 결심을 하기까지는 오래 걸렸지만 막상 구매했더니 너무 잘 썼다, 이렇게 다들 좋은 평을 하시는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젖병소독기죠. 요즘 미세먼지나 이런 아이들의 직접 입으로 가는 물건들에 대해서 소독에 관한 구독자님들, 부모님들의 관심이 매우 높아졌는데요. 젖병소독기 판매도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소독을 안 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죠. 소독을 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불편함과 사고도 있기 마련입니다. 좀 냄비에 이렇게 병을 소독할 때 끓는 물에 소독을 하게 되면은 계속 저어줘야 되고 눌러붙는다던가 젖병이 상한다던가 냄새가 난다던가 이런 것들이 너무 문제가 돼서, 근데 젖병 소독기를 사자니 이거를 좀 이 가격에 비례해서 좀 잘 쓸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막상 구매하시면 너무 잘 썼다, 진작에 사서 미리부터 쓸 걸, 이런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영통 babyplus 매장 기준 젖병소독기 판매 top 5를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은 좀 이렇게 제품의 너무 성능적인 측면보다는 저희 매장에서 젖병소독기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런 이유 때문에 이 제품을 좀 구매하셨고 이 제품이 그래서 이 순위에 있다, 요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순위는 주관적인 저희 오프라인 매장 순위이니까 순위는 지나친 해석보다는 구매하실 때 참고용으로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5위 레이퀸 젖병 소독기가 차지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역시 가성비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래도 젖병 소독기를 구독자님들이 처음 알아보시게 되면은 가격대가 저렴한 축은 아니기 때문에 가격대를 여러 가지 비교하다 보게 되면 가장 저렴한 축에 있는 젖병 소독기죠. 그런데 가격에 비례해서 성능을 비교해봐도 딱히 이 제품이 나쁘지 않은데? 이런 느낌을 주기도 하고 가장 넓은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실제로 젖병이 약 20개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하죠. 이 사이즈가 너무 넓다 보니까 가성비적으로 쓰기 좋아서 판매량 5위에 랭크 되었습니다. 4위 쿠첸 젖병 소독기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쿠첸은 모두들 들어보셨을 만한 브랜드인데 아무래도 구독자님들께서 젖병 소독기를 처음 접하시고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눈에 익숙한 브랜드가 바로 이 쿠첸이죠. 저도 이 베이비플러스에 일을 하게 됐을 때 젖병 소독기가 뭔지도 몰랐었는데 쿠첸 보고 그 밥솥 브랜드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쿠첸 젖병 소독기가 이 젖병 소독기 라인에서는 가장 고가에 위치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이 쿠첸이라는 브랜드가 주는 이 이미지가 좀 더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가다 보니까 쿠첸 젖병 소독기가 판매량 4위에 랭크되게 되었습니다. 3위 해님 젖병 소독기가 차지했습니다. 해님은 최근 3세대에서 4세대로 넘어오면서 제품이 더욱 좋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가장 큰 메리트는 이런 기능들입니다. 특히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 있죠. 혹시 구독자님들 중에서 집에 있는 이런 전자기기를 좀 좋아하시고 전자기기를 이런 스마트 기능으로 앱 제어를 통해서 이런 조작하는 거를 잘 다루시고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이 젖병 소독기를 핸드폰 앱 제어를 통해서 조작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이를 이렇게 울어서 달래고 있었는데 아 맞다, 젖병 소독기 꺼야 되는데 했을 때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기능도 들어가 있고 소독 속도 제어 기능도 들어가 있어서 이런 잔 기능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좀 전자기기를 잘 다루시고 요거 되게 활용도가 넓겠다, 이거를 내가 잘 써볼 수 있겠다 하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시게 돼서 3위에 랭크하게 되었습니다. 2위와 1위가 남게 되었는데요. 공통적으로 2위와 1위는 디자인적으로 정말 야, 이거는 우리 집에도 놓고 싶다 싶을 정도의 정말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갖고 있는 제품들이죠. 먼저 2위 스펙트라 젖병 소독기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제품의 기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이 스펙트라 젖병 소독기가 가장 심플하고 이런 컴팩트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보통 구독자님들이나 아이를 이제 키우시게 되면은 젖병 소독기를 놓을 자리를 미리 염두에 두고 인테리어를 하신 분들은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젖병 소독기 사야겠다 해서 놓을 자리를 이렇게 찾다 보면은 공간을 만들기가 어려운데 스펙트라 젖병 소독기가 공간을 어느 정도만 만들어 놓으면 쏙 하고 들어가는 사이즈이고 컬러가 화이트, 블랙 딱 두 개밖에 없지만 어느 인테리어나 정말 어울리게 고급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디자인이 이런 소비자층을 잘 공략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스펙트라 젖병 소독기 2위 축하드립니다. 자, 모두들 예상하셨겠지만 대망의 1위 유팡 젖병 소독기가 차지했습니다. 유팡 소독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능 너무나 좋고 이 회전하는 그 살균 램프가 골고루 이 젖병이나 장난감들을 소독해 주어서 소독력 역시 탑에 있는 젖병 소독기인데요. 근데 가장 크게 판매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레이퀸과 마찬가지로 넓은 내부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제 젖병만 소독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 장난감이나 이런 딸랑이나 시발기나 다양한 이런 물건들이 너무 잘 나오다 보니까 이런 걸 또 소독해야 되고, 그런 소독을 하다 보면은 뭐 살균 스프레이나 소독하는 방법이나 이런 걸 알아보시게 되는데, 유팡 젖병 소독기에는 이런 물건들을 다 넣어도 넉넉할 정도로 사이즈가 넓습니다. 그런 것들을 다 감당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큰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디자인적인 부분입니다. 모 브랜드 냉장고와도 디자인이 굉장히 흡사한데 컬러도 다양하게 나와서 어느 집에서나 인테리어에 알맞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유팡 소독기는 느낌이 집들이를 한다던가 손님이 왔을 때 손님들이 오, 이거 뭐야? 뭐 냉장고야? 하고 열어봤는데 오, 이 젖병 소독기인, 야, 이거 우리 집에도 놔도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하는 디자인 덕분에 소비자층을 잘 공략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1위 유팡 젖병 소독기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저희 매장 영통 베이비플러스 오프라인 매장의 젖병 소독기 판매 탑5를 알아보았는데요. 한번 총평을 해보자면, 아, 내가 잘 쓸 수 있을까? 아니면 이게 꼭 필요한가? 좀 반신반의 하신 분들은 레이퀸 젖병 소독기가 가성비가 너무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하나쯤 장만을 하셔서 두더라도 결코 이 가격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스펙트라 젖병 소독기하고 유팡 소독기가, 제가 이 소독기를 사용할 필요가 없는 제가 봐도 너무 이 디자인적으로 깔끔하고 집에 놓고 싶은 디자인이라 구입 예정이 있으시다면 어느 공간에 놓고 어느 사이즈에 놓아야 하는데 어느 색깔, 어떤 디자인에 놓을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결정을 해보신다면 잘 사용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에 대해서 더 필요하신 점이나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 꼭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제품에 관해서 상세한 부분이나 더 깊이 있게 알고 싶다면 꼭 저희 영통 베이비플러스 매장을 방문해 주시거나 인스타그램, 네이버 카페도 한 번쯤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